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은 공관복음 가운데 가장 먼저 쓰인 책이다라고 우리에게 잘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 마가의 첫 시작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복음의 시작, 그 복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복음이란 의미가 무엇입니까? 복음, 복음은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로마 통치에 있는 로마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복음으로 들려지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실제로 로마에게 복음은 시저가 그들을 다스린다라는 것이 어, 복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시저의 이름은 율리어스 카이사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로마를 통치할 때에 로마가 가장 전성기라고 불릴 만큼 매우 뛰어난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는 이 시저의 통치가 그들에게 복음이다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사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마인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문구였을 것입니다.
로마의 복음은 시저가 다스리며 유대인의 복음은 하나님이 다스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복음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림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이 마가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와 다스림은 이사야의 예언을 빌려서 예수의 길을 예비하고 있는 세례 요한을 등장시킴으로 새로운 통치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것이 오늘 마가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그 세례 요한처럼 우리 역시 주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전과는 다른 평화의 왕이 아닌 심판주로 오시겠다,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아멘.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책망받은 자가 아닌 칭찬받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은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최선을 다하는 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자였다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이 해야 할 일과 그렇게 분수를 알기란 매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본문 육 절의 말씀입니다. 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더라. 아멘. 이렇게만 보면은 그는 정말 야인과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전혀 지식이 없고 교육을 받지 못했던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출생을 보면은 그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었으며 사가랴의 아들로 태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의 그 신발끈조차 나는 풀지, 푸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는 제사장 가문에 태어나서 말씀의 양육을 어릴 때부터 받아왔던 엘리트 집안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광야에서 살아갔습니다. 낙타 털옷을 입고 야인과 같이 보여지는 그에게 말씀에 뛰어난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이렇게 뛰어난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세를 늘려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위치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것, 멈추는 것, 이것이 매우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며 준비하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으로 우리는 모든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마치 나의 잘남으로 인해서 이룬 것처럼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가 누구인지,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그분을 섬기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길 원합니다. 겸손의 마음을, 낮아지는 마음을 배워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신의 길은 오실 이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충실히 이행하는 겸손과 순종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가 시험 받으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험을 받으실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기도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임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삶으로 그것을 나타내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미리 시험도 받으시고 친히 기도하시는 이유, 그것은 우리를 위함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는 죄도 없으시고 시험 받으실 이유가 없으시지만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극한의 고난, 극한의 시험을 받으신 상처 입은 치유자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 이 단어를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 쓴 책 제목의 이름입니다. 그가 고난을 받으심으로 우리의 고통을 공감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 주님, 오늘 이 새벽에 굳게 붙잡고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시험 받으신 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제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분명 주님은 하나님이시기에 혼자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친히 네 명의 제자를 불러 모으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의 사랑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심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수많은 사역들, 하나님의 그 제자적 삶을 살기 위해서 부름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아멘. 우연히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그들의 삶의 자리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십육 절 또 십구 절을 보면은 보시니라는 단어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보시고 직접 부르시고 계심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그 길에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른 것처럼 보여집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연히 하나님을 믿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친히 주님의 제자된 사람들을 찾아와 그들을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야, 야고보야, 요한아 라고 친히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며 제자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하나님의 복음을 실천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이 사역들을 온전하게 감당했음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그들을 고기를 낚는 그 어부의 삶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삶을 살게끔 바꾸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뛰어난 스승인 예수님을 만나 삶의 목표와 방향이 바뀌었음을 우리가 깨닫길 원합니다. 우리의 방향성이 예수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의 삶이 같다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일 장 사역들을 계속 보면은 고치는 사역, 더러운 귀신 축기 사역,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는 이 사역들을 계속적으로 펼쳐나갑니다. 그 중에 나병 환자의 그 치유하는 사건으로 일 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가장 도드라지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마가복음 일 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 치유 사건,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나병 환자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그들과 그들 근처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 치유할 때에 그의 몸을 만지시며 라는 것이죠. 더러운 것을 만지면요, 더러워집니다. 악한 것에 손을 대면 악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지시니 그 악한 것이 또한 그 만진 자가 더러워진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변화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예수의 손에 닿게 되면 모든 더러움들이 떠나가게 됨을 믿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누구도 다가갈 수 없는 그 나병 환자라는 그 존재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찾아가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더러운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라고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통치하심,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우리가 살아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보고 듣고 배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가 그냥 우연히 그리스도를 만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더러운 나를 만나주시고 제자 삼아주시고 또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